그리살겠습니다. 이은숙. 스치는 바람이 속삭입니다. 바람 같은 존재니 가볍게 살라고. 떠가는 구름이 전합니다. 구름 같은 인생이니 비우고 살라고. 흐르는 냇물이 말합니다. 물 같은 삶이니 담아두지 말라고. 향내 나는 꽃이 말합니다. 한번 피었다 지는 삶이니 향기 품어 살라고. 뿌리 깊은 나무가 말합니다. 덧없는 인생이니 욕심 부리지 말라고. 그렇게 땅이 말합니다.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가니 내려놓고 살라고. 바람이 되고 물이 되고 나무가 되어 용서하며 살겠습니다. 사랑하며 살겠습니다. 순응하며 살겠습니다. 감사하며 살겠습니다. 흙으로 돌아가는 그날까지 그렇게 그렇게.